현재 일본에서는 한국과 비슷한 시기에 코로나 백신 접종을 시작하며 관련 보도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전히 한국에 대한 부정적 뉘앙스의 뉴스가 계속해서 나가고 있다고 하는데요. 특히 블룸버그에서 매월 발표하는 코로나 시대에 살기 좋은 국가에서 한국이 일본을 제끼고 팔 위로 순위를 한 단계 끌어올리고 일본이 구 위를 기록하고 한국에 밀리면서 이에 대한 불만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앞서 블룸버그는 한국은 확진자 숫자와 치명률이 적지만 백신 접종이 부진해 팔 위로 집계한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일본이 지난달에는 한국보다 한 단계 위였는데 순위가 추락하자 이에 불만을 드러낸 것입니다. 왜냐하면 일본은 일월 초 중순에 하루 확진자가 거의 만 명으로 치닫던 때와 비교해서 현재는 천 명 이하로 확진자가 현저하게 줄어들었기 때문에 봉쇄에도 성공적인데 한국보다 순위가 낮냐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인지 일부 극우 성향의 매체들은 자국보다는 한국의 백신 접종 보도를 하는 모습이 나오는데요. 산케이신문은 한국이 이십육 일 아침부터 코로나 백신 접종을 시작했다고 보도하면서도 한국 내부에서 오이시디 회원국 중에서도 가장 접종을 늦게 시작했다고 불만이 터져나온다고 했습니다. 또한 당국에서 아스트라제네카가 육십오 세 고령자에 대한 임상 데이터가 충분하지 않은 관계로 인해서 접종을 보류하는 등 접종 초기부터 혼선을 빚고 있으며 접종도 주저하는 사람이 나온다고 전했습니다. 그 때문에 한국 야당에서는 대통령이 먼저 일 호로 접종해야 하는 게 아니냐는 논란도 일고 있다고 일본에서 보도됐습니다. 반면 다른 나라에서는 대통령이나 구십 세 여성 등 접종에 대한 안전 우려를 불식시키기 위해서 애를 썼는데 한국은 K방역 자랑하더니 결국 백신 접종에서 문제를 일으키고 있다는 취지의 보도를 전합니다. 일부 언론들도 비비씨 취재를 인용해서 한국이 자체 백신 생산에 너무 매달려 있어서 화이자나 모더나 백신 조달에 어려움을 겪었다면서 한국은 전 세계에서 가장 백신 접종 속도가 늦다고 지적하는 모습입니다. 한편 일본은 좀 더 임상에서 좋은 결과를 맞고 있는 화이자 백신이 들어와서 접종을 안정적으로 시작했다는 뉴스가 다방면에서 보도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와 같은 일본의 해석과는 정반대로 전 세계 각국 언론에서는 전혀 다른 차원에서 한국을 조명하며 일본이 보기에 다소 거북한 의견도 내고 있습니다. 일본은 한국이 백신 접종이 오이시디 꼴찌라고 지적하며 한국 내에서 그에 대한 불만이 매우 크다고 했습니다만 블룸버그에서 제시한 코로나 극복 상위 국가들을 살펴보면 최상위 국가인 호주, 뉴질랜드 등에서는 백신 접종률이 영과 영 점 영일로 거의 없는 상황입니다. 이에 관해서 또한 세계 주요 매체들은 한국을 비롯 방역에 성공한 아시아 국가들은 백신 접종을 늦게 맞을 수 있는 사치를 부렸다고 보도했습니다. 블룸버그에서는 아시아 국가들은 오히려 유럽 등 선진국가에서 이억 명이 백신을 맞는 것을 지켜봤다며 이들은 이억 건의 사례에서 큰 이상이 없는 것을 확인했고 백신 접종하는데 안도감을 가졌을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미주, 유럽 등 선진국에서는 너무 급하기 때문에 백신을 가릴 처지가 도저히 아니었던 것입니다. 또한 로이터 통신은 일본 언론의 논조와는 달리 한국 일부에서 백신에 대한 거부감은 있으나 대부분 차분하게 백신 접종 차례를 기다리고 있으며 구십 퍼센트 이상이 접종을 원하는 상황이라고 보도했습니다. 또한 일본에서도 스가총리가 일 호 접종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한국 대통령 보고 일 호 접종을 왜 안 하냐는 것도 부적절합니다.
일본 내에서도 스가총리가 왜 일 호로 안 맞느냐는 논란이 동일하게 있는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물론 미국이나 유럽 등에서는 대통령 등 지도자 일 호 접종을 보여주기도 했는데 이는 당시에 백신 초반 도입기라서 들불처럼 번져나가는 코로나 사태에 국민들을 진정시키기 위한 행동이었지 현재는 이억 명 이상의 백신 접종 사례가 있어 굳이 일 호 접종을 보여줄 필요는 없으며 현재 한국의 백신 접종은 원활하게 이어지고 있다는 설명입니다. 실제 한국에서 초반 백신 접종 대상자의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의 접종 동의율이 구십삼 퍼센트이며 화이자 백신의 접종 동의율이 구십오 퍼센트로 일본에서 이야기하는 혼란은 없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코로나십구 예방접종 대응 추진단은 요양병원 등 일 차적으로 진행되는 백신 접종이 순조롭게 진행되며 일부 기저질환자를 제외하고 대부분의 인원들이 백신 접종을 하겠다고 답한 자료를 제시했습니다. 또한 일본 역시 화이자 백신이 칠천이백만 도스가 연내에 들어올 예정이라고 합니다만 아스트라제네카도 육천만 도스를 주문해놨기 때문에 결국 한국과 크게 다를 점이 없다는 점도 있거니와 현재 특수주사기가 없어 그나마 화이자 백신의 육분의 일은 그대로 버려야 하는 상황이 나오고 한국의 백신 주사기까지 애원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일본과 한국은 백신 접종 상황 시기도 비슷하여 대동소이하거나 오히려 앞으로 특수 주사기로 인해서 한국이 더욱더 백신 낭비를 하지 않으면서 원활한 접종으로 일본보다 앞설 것이라는 전망도 나옵니다. 정은경 질병청장을 비롯해서 독일의 메르켈 총리는 일본 일부 언론 등에서 지적했던 백신 접종 상황에 우려되는 각종 의견에 대해 정반대의 의견을 제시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한국의 백신 접종에 대해 거론했는데요. 정은경 백신 접종 추진단장 겸 질병관리청장은 이번에 접종되는 백신은 식품의약품안전처의 삼 중 검증 절차를 거쳐 허가되었거나 더블유에이치오 세계보건기구에서 안전성과 유효성에 대한 검증을 거쳐 사용 승인된 백신이고 전 세계적으로 이미 많은 사람이 접종받았다며 집단 면역 형성을 위해 접종 순서에 해당하는 분들은 접종에 적극적으로 참여해달라고 요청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질병청에 따르면 한국은 속도로 일본을 압도할 것으로도 보입니다. 일본에서 오이시디 꼴찌인 한국이라고 지적했습니다만 질병관리청의 코로나 백신 접종 계획에서 확인되는 한국의 접종 계획은 하루에 이에서 삼만 명가량으로 파악됩니다. 그런데 일본은 한국보다 백신이 십 일 내외로 먼저 들어왔으나 여러가지 행정상 과정이나 백신 당사자 확인 등 절차상 문제가 복잡하여 한국에 하루 만에 따라잡힐 예정입니다. 고노다로 행정개혁상 겸 백신 담당상은 그나마 이월에 들어오기로 한 백신이 사월 말까지 지연되었다고 전하며 연신 죄송하다는 언급을 반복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심지어 한국은 늦게 백신 접종을 했지만 전 세계에서 최상위권의 속도로 집단 면역을 달성할 수 있다는 의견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한국은 수차례 접종 시뮬레이션은 물론이고 질병청에서 개개인과 가정 단위로 계속해서 접종 관련 안내 문자를 발송하고 있고 전국 단위 하루 만에 이루어지는 택배 시스템과 화이자의 경우 영하 이십 도 내외로 운송 조건이 완화되는 등 속도만큼은 그 어느 나라도 따라오지 못할 정도로 백신이 빠르게 공급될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옵니다.
한국에 있어서는 백신 안전성을 검토한 게 중요한 것이 OECD 꼴찌로 접종을 시작한 것은 오히려 자랑이라는 뜻입니다. 다만 오히려 해외에서 일부 백신 공급에 차질이 생기면 접종은 다소 늦어질 수 있겠지만 한국에서도 백신 생산 중이고 얀센과 노바백스 등이 더 수입되게 되면 이제는 본격적으로 준비해놓은 특수 주사기를 이용하여 백신을 한 방울도 낭비하지 않은 채로 동네 구석구석마다 갖춰진 병원과 접종시설 등에서 빠르게 접종을 전개하며 세계에서 가장 최상의 속도로 집단 면역을 갖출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정은경 질병청장은 이에 관해 빠르면 구월이나 늦어도 십일월엔 집단 면역을 목표로 한다며 백신 접종 플랜을 발표했습니다. 한일 간의 차이점이 있다면 한국은 접종 시기를 말한 대로 잘 지켜나가고 있는 반면에 일본에서는 도쿄올림픽에 대한 개최 부담으로 백신 접종 시기를 빠르게 앞당겼으나 계속 지연된다는 점입니다. 또한 스가총리는 도쿄올림픽을 자국민이라도 동원해 치르기 위해서 백신 접종을 서두른 국면이 있었지만 이마저도 계속해서 백신 공급이 지연되고 특수 주사기가 없어 백신이 낭비되는 상황도 예상되자 아예 도쿄올림픽을 무관중으로라도 개최하는 방안을 다시 검토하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백신 접종이 제대로 이뤄져 집단 면역 가운데 유관중으로 개최하려던 올림픽도 사실상 불가능하게 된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일본에서 한국은 다들 꺼리고 있는 아스트라제네카만 접종한다는 의견을 제시했습니다만 독일 메르켈 총리는 현재 백신을 고를 때가 아니다 라면서 최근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은 유럽 의약품청이 승인했다면서 효과적이고 안전한 백신임을 강조했습니다. 유럽에서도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을 회피한다는 질문에 대한 대답입니다. 또한 영국 가디언지도 프랑스 마크롱 대통령의 경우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이 제공되면 기꺼이 접종하겠다라면서 고령층을 제외하고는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을 맞는 것에 아무런 문제가 없음을 직접 지도자들이 밝히는 상황입니다. 이처럼 일본에서 각종 한국에 대한 부정적인 보도를 내는 것은 아무래도 최근 자민당 등 보수 지지층에서 한국이 태도를 고치지 않으면 상대를 안 해주겠다고 으름장을 놓는 등 최근 한일 간의 최악의 외교 국면으로 다시 돌입하면서 언론들까지 한국 때리기에 가세하며 각종 근거 없는 의견들을 모아 보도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 십이월 한국은 백신 확보가 제로이고 일본은 일억 사천만 개를 확보했다며 사실상 일본 방역이 승리했다는 보도가 나갔던 일본 당국이 한국이 오히려 접종 속도에서 압도하며 일본을 가볍게 제친다는 국면을 맞고 있는 상황입니다. 트래블튜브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